안녕. 오늘은 제가 또 7월의 페이보릿 영상을 들고 왔고요. 매달 하는 거긴 하지만 요번 영상은 특별히 조금 더 이렇게 알차게 준비를 해봤어요. 원래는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요번에는 좀 설명을 좀 줄이고 개수를 늘리자 해서 <laughs> 들고 왔고요. 제일 먼저 스킨케어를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는 아이소이의 아크니 닥터 퍼스트 스피디 스팟이라는 제품이고 몇 주 전에 트러블이 엄청난 거예요. 뭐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뒤집혔어요. 뭔가 잘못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다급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집에 새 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laughs> 막 바르기 시작했죠. 여기 이렇게 뾰루지 난 곳에 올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두들겨주고 그렇게 한 몇 번을 했는데 얘는 정말 진정의 직방이라는 아이라는 걸 알았어요. 따끈따끈한 뾰루지일 때 딱 발라주기 시작을 하면 맨 피부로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줄어드는 느낌인 거죠. 이걸 안 발랐을 때는 일주일 걸렸다 만약에, 그러면 얘를 바르면 한 3, 4일 요렇게 좀 빨리 진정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촬영도 해야 되고 걱정이 많았거든요, 제가. 근데 얘가 좀 많이 도와줬어요. 있다. 어성초랑 불가리안 로즈 오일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제가 어성초를 좀 좋아해가지고 어성초 들어가 있는 게 잘 맞는데 그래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다음 스킨케어는 스킨케어? 비슷한 요 선크림이에요. 요거는 마녀공장의 아워비건 선크림 베이직이라는 제품인데 예전에 그 광고를 했었던 제품인데요. 지금은 광고 아니에요. 광고 끝났어요. <laughs> 너무 좋아서 광고도 하겠다고 했고 그리고 나서 광고 끝나고도 계속 잘 써요. 지금도 굉장히 많이 썼는데 무기자차랑 유기자차가 섞인 혼합자차인데 그래서 그런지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 약간 로션? 로션 비슷한 느낌으로 발려요. 선로션 같은? 그래서 이제 막 무기를 쓰기도 그렇고 유기를 쓰기도 그렇다, 좀 애매하다 하신 분들이 혼합자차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게 좀 촉촉한 마무리감이라서 여름에 수분크림 건너뛰고 얘를 바를 때도 있거든요. 그래도 돼요. 그 정도로 좀 꽤 촉촉한 편이라서 그 선크림 중에서 메이크업을 막 이렇게 뭉치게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절대 안 뭉치거든요. 뭉치는 친구가 아니고 베이스 메이크업 더럽게 해야 하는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좋아합니다, 제가. 그리고 다음 마지막 스킨케어는요. 짠! 요 포레오의 UFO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예전 일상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좀 이런 영상에서 언급을 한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들고 왔고요. 지금도 굉장히 잘 써요. 일단 얘는 뭐냐면 마스크팩 기기예요. 기기인데 블루투스를 사용을 해서 그 마스크팩 시트를 여기에 탁 올려두고 블루투스를 켜서 이렇게 문지르는 마스크팩이에요. 다른 마스크팩은 막 15분, 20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90초면 끝나. 제가 마스크팩을 안 써요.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마스크팩을 잘 안 쓰고 차라리 한다고 하면 스킨팩을 하는데 얘는 굉장히 빨리 끝나서 피부에 부담도 좀 없고 마음의 부담도 없어서 <laughs> 잘 쓰고 있어요. 지금 그 시트들도 재구매를 했었는데 그것도 거의 다 떨어져 가서 다시 사야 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마스크팩 시트가 메이크 마이 데이라는 게 있어요. 수분 위주의 마스크팩인데 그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제 피부에서는. 얘도 어쨌든 잘 쓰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들고 왔습니다. 힌스의 무드 인핸서 리퀴드 마트 오픈도어라는 컬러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매트 타입 틴트인데 이게 색감이 정말 예뻐요. 이게 절대 부담스러운 막 귤색 오렌지가 아니라 말 그대로 MLBB 오렌지 컬러예요. 진짜 예쁘거든요. 웜 톤 분들은 소리 지르실 그런, 제가 너무 소나무 취향이라 이런 거 좋아해서 <laughs> 짙게 올리면 살짝 그 장미빛? 약간의 벽돌빛이 좀 올라오거든요. 근데 옅게 바르면 그냥 완전 예쁜 약간 톤 다운된 코랄빛이 나요. 진짜 예뻐요. 근데 얘는 진짜 좀 아쉬운 게 양 조절이 너무 안 돼. 좋아하는 틴트이긴 한데요. 이 입구 부분에 너무 많은 양이 나와서 좀 입구가 더러워진다는 거. 그리고 다음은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해주시는 저의 그 매니큐어를 보여드릴 건데 영상에서 꽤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이제 좀 질리실 수 있는데 <laughs> 일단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한 달 동안 잘 쓴 제일 먼저 요 디올 베르니의 494번 주농이라는 컬러고요. 이거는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예요. 약간 회기가 도는 탁한 블루빛인데 하늘빛? 탁한 하늘빛? 그런 컬러인데 이런 컬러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로드샵에서 본 적이 없어서 굳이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이걸 구매를 했는데 이거 바르면 되게 눈에 안 띄는데 색감이 예뻐서 좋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튀는 컬러가 아니라서. 지금 저는 빨간 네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리고 이 디올 네일의 최고 장점은 다른 네일들보다 이 벗겨지는 게 덜해요. 완전 덜해요. 저는 처음에 기분 탓인 줄 알았는데 디올을 바를 때마다 엄청 오래 가는 거예요. 이 까지는 게 거의 한 1.5배 이상은 길게 지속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조금 비싸지만 그 값을 하는 네일이다. 그리고 다음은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이한나라는 브랜드의 임스라는 컬러예요. 제가 그냥 어쩌다가 예전에 제이한나를 알게 돼서 구매를 했는데 이것저것 모으는 지경까지 갔죠. 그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컬러가 이 임스라는 컬러인데 이렇게 풀떼기 색깔이에요. 노란기가 좀 많이 섞인 풀 색깔인데 약간 연두빛보다는 조금 더 올리브색 같은 노란기가 많이 들어간 그런 초록 계열인데 너무 오묘하고 예뻐요. 이거 바르면 100이면 100 다 물어봐요. 뭐 발랐냐고. 얘도 참 좋아하는 네일이에요. 얘는 디올만큼 지속력이 긴 느낌은 아니에요. 디올이 유별나게 긴 느낌이고 얘는 그냥 색깔이 예뻐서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네일을 들고 왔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얼른 가지고 온 요 컵들이에요. 컵. 진짜 예쁘죠? 벌써 예뻐. 이거는 인스타그램으로 둘러보다가 알게 된 비키롬이라는 스마트 스토어 제품인데 제가 링크는 첨부를 해둘게요. 얘네 두 개가 색깔이랑 소재가 좀 다른, 근데 이제 좀 이렇게 페인트가 튀긴 것 같은 그런 건 동일한 제품이거든요. 이런 머그인데요. 정말 실물이 정말 예뻐요. 얘네만 있으면 일단 사진이 <laughs> 잘 나오고요. 마실 때도 물론 행복하고요. 근데 하나당 가격이 18,000원이었나? 그래서 조금 가격대가 세기는 한데, 네, 좀 세죠? <laughs> 근데 그래도 너무 예뻐서 샀어요. 얘 두 개 두 개씩 샀거든요. 얘는 둘 다 약간 무게감이 있어서 설거지를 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다 상관없이 일단 너무 예쁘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는 컵입니다. 얘네 말고 까만색 버전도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살지 말지 고민 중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이렇게 삐죽 이런 디퓨저인데요. 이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오세아니아라는 향의 디퓨저예요. 이거는 제가 이 디퓨저가 나왔다고 하길래 그냥 향 안 맡아보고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은은한 섬유 유연제? 보다 조금 더 달달한? 약간 그런 향이 나거든요, 제 코에는. 그래서 이제 저는 두 개를 구매를 해서 제 방에 하나 두고 화장실에 하나를 뒀어요. 좀 작은 공간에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리드 스틱 요거를 두 개만 꽂아놓은 상태고요. 좀 비싸긴 했는데 그때 제가 쿠폰이 엄청 많았거든요. 이렇게 잘 차곡차곡 해가지고 엄청 싸게 구매를 잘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억울하진 않아. 제 주변에는 요 매장이 없어가지고 못 맡아봤는데 나중에 혹시 기회가 있으시면은 매장에 가서 요 오세아니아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 진짜 좋거든요. 이게 양도 되게 많아가지고 제가 한 달 넘게 지금 계속 꽂아뒀는데 요만큼밖에 안 달았어요. 다른 거는 진짜 한 달이면 동나더라고요. <laughs> 양도 많고 좀 이렇게 예쁘고 향도 너무 좋고 해서 이거를 다 쓰면 다 달면 제가 하나 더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유일무이한 향 제품인데 여러분들이 제 향에 관련된 그런 제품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단독 컨텐츠를 만들까 고민하고 있는데 괜찮으시다면 의견을 남겨주세요.
요 바디 로션이에요. 바디로션. 얘도 산타마리아노벨라 제품의 바디로션인데 라떼 페르 일 꼬르뽀라는 로션입니다. 이거는 제가 뽐니 언니한테도 선물해줬던 제품인데 제가 정말 좋아해요. 진짜 좋아하는 바디로션이거든요. 향기가 일단 너무 좋아요. 엄청 musky한 향인데 거기에 약간 꽃냄새? 달달한? 새콤한? 뭐 그런 향이 나는 달콤새콤한 머스크 향이에요. 이것도 꼭 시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얘는 되게 좋은 게 여름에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여름에 바디로션 무거운 거 바르면 진짜 끈적거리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묽은 플루이드 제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묽고 그냥 싹 바르면 그냥 이렇게 흡수가 바로 되는 그런 제형 있죠. 딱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단독으로 발라주면 몸이 건조하지는 않으면서도 향도 좋고 엄청 빨리 바를 수가 있어서 되게 잘 썼어요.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싹 발라주면 너무너무 좋고요. 주변 반응도 되게 좋은 향이에요. 바르고 나가면 헉, 이거 무슨 향이야? 뭐 뿌렸어? 샤워하고 왔어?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용품 하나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잘 입고 썼던 패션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짠! 요 가글입니다. 이거는 테라브레스의 가글 마일드 민트라는 제품이고요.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넣을까 말까 했는데 너무 잘 써서 지금 한 8통은 썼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favorite이다 하고 넣었어요. 유주님이 페이보릿 영상에서 추천을 하셔가지고 저도 사봤는데 다른 가글들은 맵기만 엄청 맵고 입만 겁나 아프고 <laughs> 향도 너무 세고 코 아프고 막 이런 게 정말 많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좀 어떤 분들은 좀 개운한 게 덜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얘는 그냥 되게 약간 불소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약간 가글 향이 첨가된 불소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구취를 굉장히 잘 잡아줘요. 정말 정말. 아침에 일단 얘를 한번 하거든요. 일어나자마자 무조건 이걸 먼저 하면 굉장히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양치를 하고도 좀 찝찝하다 할 때도 얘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뭔가 오늘 나의 그런 mouth smell이 정말 별로다 <laughs> 할 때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잘 썼습니다. 근데 이게 품절 대란이라서 구하기가 힘들어요. 매장으로 달려가시면 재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올리브영 매장에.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건 액세서리 그리고 신발, 가방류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잘 쓴 가방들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짠! 요렇게 생긴 가방이에요. 얘는 언폴드인가? 언폴드 제품이고요. tote로 들 수 있는 손잡이랑 이렇게 숄더로 들 수 있는 이런 줄이 같이 되어 있는 에코백이에요. 이게 산지 한 달까지는 안 됐는데 정말 잘 들고 있고요. 너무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라서 넣어봤어요. 일단은 얘가 큰 사이즈가 있고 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큰 사이즈 살 걸 그랬어.
이 사이즈도 근데 짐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짐이 웬만하면 다 들어가고 좀 소지품이 많다 하는 날에는 얘를 들고 있거든요. 퀄리티가 약간 이 세상 퀄리티가 아닌 캔버스 이 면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 굉장히 탄탄하고요. 단단하고 조직감 넘치고 정말 만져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써본 캔버스 소재로 된 가방 중에 퀄리티가 제일 쩔어요. 그리고 예쁘기도 하고 어떤 옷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구매를 했고요. 약간 편하게 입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그냥 뭐 티에 청바지에 요거 아니면은 뭐 셔츠에 슬랙스에 요거 이런 식으로 매치해도 예쁘더라고요. 너무 잘 샀어. 너무 잘 샀어. 짠! 요런 바게트백인데 제가 이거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질리시는 분들은 스킵하셔도 돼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숄더백으로 멜 수 있는 가방인데 얘는 여밈 제품이고요. 예쁘게 생긴 되게 각이 딱 잡힌 바게트백이에요. 제가 이런 바게트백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구매를 했는데 제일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검정색 바게트백 중에서는. 얘는 따로 여밈이 없어요. 브랜드 이름이 여밈인데 여밈이 없어. 그냥 열수만 있어요. <laughs> 이제 잠금 장치는 없고 안에 내부 포켓도 잘 되어 있고요. 이 옆쪽이 좀 넓어가지고 생각보다 소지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크기에 비해서. 그래서 막 별의별 걸 다 넣어도 되고요. 이게 인조가죽이라서 막 써도 뭐 전혀 문제가 없고 스크래치도 잘 안 나거든요. 제가 정말 막 던지고 다니는데 <laughs> 스크래치가 하나도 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오, 대박. 하나도 없어, 진짜. 소재도 진짜 괜찮고 되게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실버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먼저 이렇게 모아두면 이만큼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 반지는 무디드모어 제품이고요. 제가 최근에 뭐 겟레디 이런 데서 많이 착용을 했었어요. 이렇게 디테일이 되게 좀 러프한, 되게 뭔지 아시겠죠? 내추럴한, <laughs> 터프한 그런 반지예요. 너무 가공되지 않은 듯한 느낌이 가끔은 예뻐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특히 이런 반지는 좀 캐주얼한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반지고요. 그리고 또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요 중지에 끼고 있는 엄청 얇은 반지인데 이건 구이오핑거스에서 구매를 했던 반지예요. 제가 지금까지 정말 열댓 번은 보여드렸던 <laughs> 구불구불한 포인트가 있는 반지고요. 이런 얇은 반지랑 아까 그 두꺼운 은반지랑 같이 매치를 하면 좀 조화가 맞고 예뻐요. 얘도 가볍게 은근 포인트 되게 잘 끼고 있고요. 그리고 요 귀걸이, 이렇게 귀걸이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 모두 베흐트 제품이에요. 특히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귀걸이는 제 호크룩스고요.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베흐트 링 귀걸이가 하나 있었어요. 저번 favorite인가? 그때. 근데 그게 잃어버렸어요. <laughs> 한쪽을 배수구에 빠뜨려서 그래서 지금은 요걸 차고 있어요. 아무튼 좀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그런 귀걸이들인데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들을 되게 많이 파는 것 같더라고요. 좀 은 귀걸이들, 좀 내추럴한 꾸안꾸 느낌의 귀걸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얘도 베흐트 제품의 반지인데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잡혀있는 모양의 액기 반지예요. 제가 액기 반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자주 낍니다. 이렇게 조합도 예쁘죠? 이거는 이렇게 프리 사이즈라서 뒷부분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그리고 그냥 퀄리티가 좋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얇은 반지랑 조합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끼고 있고요. 좋아하는 거의 이것만 끼는데 <laughs> 요거는 베흐트 제품의 목걸이에요. 얘도 동그라미 포인트가 들어있는데 저 동그라미 되게 좋아하네요. <laughs> 이거는 좀 초커처럼 좀 쫄리게 사용을 해도 예쁘고 좀 널널하게 이렇게 착용을 해도 예뻐요. 좀 꾸민 듯 꾸미지 않은 느낌을 낼 때 은근 포인트가 돼서 예쁘거든요. 펜던트가 없는 그런 목걸이인데도 은근하게 포인트가 돼요. 좋아합니다. 셔츠에 매치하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 액세서리는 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머리핀인데 이게 보이시나요? 보이나? 집게핀. 요거는 무디드모어 제품이고요. 전 단발로 치고 두 번 다시 집게핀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얘는 좀 작은 집게핀이라서 요 정도는 다 찝히더라고요, 머리가. 그래서 좀 단발머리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반묶음을 하실 분들한테만 추천하는 좀 작은 집게핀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예뻐서 약간 그레이빛인데 안에 약간 오팔빛의 그런 느낌들이 자개? 그런 게 막 이렇게 반짝반짝 하거든요. 이렇게 엄청 튀지는 않고 그래서 정말 너무 내 스타일. 이게 그레이라서 무채색 옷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그냥 뭐 안 어울리는 게 없는 색깔인 것 같아요. 색깔 자체가. 지금도 잘 끼고 있고 요즘에 집게핀은 요거에 빠져있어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 두 켤레. 신발도 들고 왔고요. 좀 더럽지만 최근에 제가 되게 잘 신었던 신발은 요 컨버스 올스타 핑크 컬러예요. 보랏빛이 좀 도는 핑크 컬러인데 얘는 제가 size up을 해서 250을 구매를 했고요. 의도하진 않았어요. 250밖에 안 남아있다 하셔서. 그냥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저것 매치하기 너무 좋고 좀 색깔이 일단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그냥 청바지에 얘만 신어도 되게 포인트 되고 상당히 봄, 여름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딱 지금 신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가을, 겨울에는 이런 컬러는 좀 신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돌아오는 봄, 여름마다 잘 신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신발이고요. 그냥 되게 편한 차림 있잖아요. 추리닝 바지, 막 조거 팬츠 이런 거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냥 어디든 다 잘 어울리는 포인트 되는 그런 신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잘 신은 신발은 요 타비슈즈입니다. 얘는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이고요. 이렇게 흰색이에요. 좀 고무신 같기도 하고 돼지 발 같기도 한데 저는 되게 잘 신고 좋아하거든요. 이런 플랫은 굉장히 발이 아파요. 뒤꿈치도 아프고 발등 부분도 굉장히 쫄리고. 근데 얘는 굉장히 편해요. 뭐지? 엄청 편해. 약간 벗겨지지도 않고 이게 막 헐떡거리지도 않고 발 까진 적 한 번도 없고요. 진짜 큰 맘 먹고 샀는데 그 값을 한다. 포인트 되고 귀여워서 잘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귀엽죠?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를 한 페이보릿 영상은 끝이고요. 엄청 많이 준비했어. <laughs> 엄청 많아. 그래서 좀 빨리빨리 넘겼는데 그래도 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또 다음 달 favorite으로 돌아오는 걸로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